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 우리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오늘도 참 귀한 발걸음 하셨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도록 합니다. 음, 어, 걸음마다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들이 있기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예배한 줄 믿으시게 예수님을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 성장을 위한 복, 화평케 하는 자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들, 화평케 하는 자라는 책을 쓴 켄 산데라는 사람은요, 변호사이자 기독교 화해 사역자였습니다. 이 사람의 모든 사역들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었냐면 계약과 분쟁, 또한 이혼과 양육에 대한 문제, 또 이웃 간의 문제, 교회 간의 분열 등 많은 갈등들을 조율하면서 한 가지 느끼고 깨달은 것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요, 일상생활 속에서 평화가 얼마나, 화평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 번 더 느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주변 사회 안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내 의견과 맞지 않을 때 다들 성도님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계십니까? 성도님들이 가져야 할 영적인 복 중에 하나는요, 오늘 화평케 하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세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 가지 갈등과 상황 속에서 화평케 하는 자를 통해서 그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로, 그리고 그 가정과 그 속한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역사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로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저는 이 책의 가장 머릿말에 이러한 문구가 있는데요, 이러한 문구가 제 마음에 쏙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문구는 이러한 문구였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은혜를 호흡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과 그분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들이신 다음에 그분의 사랑, 긍휼, 용서, 힘, 그리고 지혜를 일상생활의 이 갈등 속에서 우리가 내쉴 때 그것들이 화평케 변화되어지는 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데 이 성경적인 대안 네 가지를 제시하는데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라. 그리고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리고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아라. 그리고 가서 화해하라. 오늘 화평한 자로 우리가 살아간다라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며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살아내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고 그분의 본을 따르고 그의 가르침을 실행에 옮기게 되면은요, 우리 주변에 수많은 갈등들과 문제들이 여전히 있지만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그곳에 있을 때 이 화평을 이룰 수 있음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안에 있다라면, 그분 안에 우리가 숨쉬고 있다라면, 우리가 또 숨을 내쉴 때 사랑이 없는 곳에 사랑이 샘솟는 것이며, 또한 갈라진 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될 수 있는 역사들은요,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오늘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분 안에 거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면 우리 삶의 모든 발걸음들이 화평을 이루는 삶이 있어야 됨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거하는 속하는 모든 공동체마다 바로 이 화평을 이루는 삶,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고 또한 영적인 복 중에 가장 이 큰 복이 산상수훈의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산상수훈을 계속 말씀을 함께 증거하면서 가장 부담이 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장로님들일까, 아니면은 권사님들일까, 아니면 집사님들일까, 어, 많은 분들, 어떤 분들이 가장 부담이 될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그랬더니요, 가장 부담되는 사람이 저더라고요. 왜냐하면 말을 하는 입장과 듣는 입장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전달하기까지 수많은 고뇌와 갈등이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또한 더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우리 가족들도 듣고 있기 때문에 이 가족들에게 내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요, 말씀의 은혜를 받든지 아니면은 시험을 얻든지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제가 한 주간 동안 이 화평을 묵상하면서요, 화평을 이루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나 때문에 가정이 전쟁터가 되지 않았는지, 아니면은 나로 인해서 아내가 자녀들이 상처받지 않았는지, 이것을 넘어 교회와 성도들 안에 또 교역자들과 관계에 있어서 내가 한마디 한마디 한 것이 화평을 깨지 않았는지를 늘 고민하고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요, 제가 한 주간 동안 늘 이렇게 쭉 살아가다 보니까요, 아내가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 있어? 평상시에 뭐 좀 더 잔소리했던 것이 좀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한 상태에서 여러분들 화평을, 화평의 삶을 이루십시오라고 말씀드리기 하기엔 너무 제가 창피했기에 최대한 노력하면서 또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혹시 말씀을 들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나오셨다라면 저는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요, 말씀 전체를 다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말씀 하나만 붙잡고 돌아갈 수 있게 예수님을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한 주간 동안 내가 더 살아갈 때, 살아낼 때 우리 주변에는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길 예수님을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에는 화평을 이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화평을 이루는 삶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됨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화평을 다른 말로 바꾸면 화목, 평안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화평이 얼마나 우리 삶 가운데 중요한지를 다시 한 번 더 상기시켜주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는 화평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을 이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가장 먼저 세워둘 때 우리 삶 가운데 화평의 삶이 우리 안에 이루어짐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이 화평을 이룰 때 우리들은요, 사람들과의 화평을 이루면서 사는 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게 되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당연히 화평을 이루는 삶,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오늘 집안이 깨어진 상태에서, 아니면 가정에 남편과 아내가 깨어진 상태에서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돼 라고 생각되어지는 것은 화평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화평을 이루기 원한다라면, 그리고 그 안에 있다라면 우리들은 우리 주변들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셨던 이 화평의 역사들이 내가 속한 영역에 과연 나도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이 화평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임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요, 여러분들 오늘 결단하죠. 아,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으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경험했으니까 이제는 화평을 이뤄야지. 그렇게 살아낼 수 있으십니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 어떠한 마음인지 아십니까? 창세기 일 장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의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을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보시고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창세기 삼 장에서 나오게 되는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땅에 화평이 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떠한 변화들이 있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육 장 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육 장 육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자막이 나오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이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분명히 조금 전에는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반응은 심히 좋았다였습니다. 그런데 죄가 세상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 이 화평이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인간을 바라보시면서 오늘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한탄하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탄하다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 단어는요, 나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이냐면 슬퍼하다, 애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화평이 깨어집니다. 그리고 그 죄가 쭉 흘러나옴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시고 슬퍼하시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백성들이 내가 정말로 선한 것으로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한 것을 흘려보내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후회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이 나함이라는 단어가 항상 한탄, 후회하다라는 부정적인 의미로만 사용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긍휼히 여기다, 위로, 돌아오다라는 뜻에서도 사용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죄악된 인간의 모습을 보시면서 후회하시면서 슬퍼하셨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슬픔에 하나님은 머물러 있지 않으시고 또 다른 은혜와 긍휼과 위로와 위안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화평을, 죄의 문제를 오늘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여러분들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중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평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와의 막혔던 중간의 담을 헐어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막힌 담이 아니라 이제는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는 역사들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다라면, 그리고 하나님의 화평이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오늘 이 화평을 이루는 삶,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말씀하실 때 기본적인 배경이 어떠한 배경인지 아십니까? 로마가 모든 것들을 쥐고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팍스 로마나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이백 년 동안 로마 제국의 평안과 안녕을 위해서 항상 사용되어졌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팍스 로마나 이 말은요, 그들이 상대방을 어떠한 군사력이나 힘을 바탕으로 오는 평화가 이 평화였다라는 겁니다. 대부분 보여지는 이 로마에서 나오는 평화는요, 독재 정치였으며 폭력과 무력으로 인하여서 얻는 평화였습니다. 그런, 그러한 사회적인 배경 가운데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평화가 무엇입니까? 무력으로 나타났던 평화가 아니라 철저하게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여러분들 일 장 이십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예수님의 십자가에 이루신 평화를 통해서 모든 만물이여 화해를 이룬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오늘 무력이나 행동을 하신 것이 아니라 철저히 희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단절됐던 관계를 잇기 위해서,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이 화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한 자라면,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평화를 이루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할 성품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온 세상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깨어지고 망가지고 혼돈 속에서 이 공허한 세상 가운데 오늘 그 사랑으로, 그 평화로 붙잡고 계심을 오늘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화해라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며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사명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평화를 이뤄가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나타나야 할까요?
자, 따라합니다. 복음을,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이 있어야 한다. 오늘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 여러분들 이것을 다른 한마디로 바꾸면 기쁜 소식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기쁜 소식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연약했던 광어들이 청산되어지고 이제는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전에는 술 먹고 담배 피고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살아갔던 가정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만 섬기며 그 가정 안에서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역사들은요, 누군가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기에, 증거하고 나타냈기에 그 가정은 변화되어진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 복음의 사역을 계속적으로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부탁하셨던 평화를 이 땅 가운데 이루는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너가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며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화평을 이루는 삶. 그래서 우리가 속한 모든 발걸음 가운데 분열과 깨어짐과 상처와 여러 가지 아픔들이 있는 곳에 우리가 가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능력을 나타내며 함께 평화를 실천할 때 그 가정이 변화되어지고 그 인생이 새로워지며 그 인생이 주께 붙들린 바 인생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 오늘 화평케 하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사랑 귀한 성도님들, 내가 전한 복음을 통해서 누군가가 예수님께로 돌아온다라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오늘 주님이 우리를 그 일도 부르시고 또한 화평케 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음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실제적으로 보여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이러한 말씀을 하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우리가 화평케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분열된 이 세상 속에서, 가정 속에서 이 화평을 이루는 것, 그것은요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평화를 실천한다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평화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깨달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마치 영적인 것들에 대한 관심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중요하다라면 사람들과의 관계도 동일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며 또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마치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안에 서로 증거되어지며 나타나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요, 마치 이것이 영적인 것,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영역이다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서 이 장 십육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감당하지 않으면 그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평화를 실천한다라는 것은요, 진정한 믿음의 행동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치 양극화된 사회 속에서 서로 다른 진영이 다른 진영을 포용하고 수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오늘 행동이라면 그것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침에 운동 삼아서 배드민턴을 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다들 조용조용히 배드민턴을 치다가요, 갑자기 입에서 막 거친 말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이분들이 온순한 분들이요, 갑자기 서로 말다툼하면서 심지어는 욕까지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정치 이야기 나올 때입니다. 어떤 한 분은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나는 새벽에 배드민턴을 안 치면 몸에 가시가 돋는데요. 입안에 가시가 돋는데요. 그래서 이 매일매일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한 일주일 내내 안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또 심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연락을 드렸죠. 그랬더니 어, 정치 이야기하다가 상처받아서 안 나온대요. 그래서 이 나중에 오셨지만 이 이제 다시 봉합되어졌지만 이 가족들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 정치적인 이야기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정치 이야기로 막 서로 소리가 나고 막 서로 싸움이 날 때 한 분이 정리를 하시는 한 분이 꼭 계십니다. 어떻게 이야기하시냐면, 정치 이야기할 건 빨리 가. 여기는 정치 이야기하는 곳 아니야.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싸움이 더 크게 번지기 전에 항상 완충 역할을 하십니다. 우리 지금 배드민턴 치러 온 거지 정치 이야기하러 온 거야? 그러면 그쪽으로 가라고 그냥 당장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분을 보니까요, 이분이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아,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모습들이 이러한 모습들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이 말만 하면 이 집사님이 고쳐질 거야. 이 집사님이 멋진 신앙생활로 할 거야. 여러분들 이분들의 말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 기준으로 바라보다 보니까 항상 그 말을 하면 상처받게 되고요, 또한 그 말로 인하여서요 실족하게 될 때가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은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의 모습이라면 우리가 항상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오늘 우리 안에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행동하고 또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순복음새소망교회가 세워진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놀라운 일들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계속 고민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지역사회 가운데 또한 이 열방 가운데 화평케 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목적들을 잃어버린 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작은 것부터 행동하는 것, 그래함을 통해서 이 지역이 또한 열방이 또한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가 바로 화평케 하는 그러한 복으로 변화되어 주시는 것은 바로 믿음의 발걸음을 옮긴 분들을 통하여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한 가지 확실하는 것이요, 뭐 한국 사회가 뭐 양극화가 됐다, 뭐 교회가 뭐 이렇게 서로 분열되어졌다를 이야기해도요, 아직까지 화평케 하는 자를 위해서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하게 기도하고 행동하고 헌신하셨던 분들이 계시기에 이 사회는 아름답게 유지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오늘 우리를 그러한 자로 부르셨다라면 바로 그러한 일들을 실천하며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발걸음이 되시기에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만을 우리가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 가정을 돌보지 못하고 이웃들을 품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나의 믿음의 발걸음을 통해서 내 이웃이 주께로 돌아오며 내 가정과 내 자녀들이 주께로 돌아온다라면 우리는 이 화평케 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확신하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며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결단하면서 한 가지만 기도할까요? 여러분들 자신에게 이러한 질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 살아가고 있는지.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나는 행동하고 있는지. 순복음새소망교회의 존재의 목적이요, 내 안위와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 머물러 있다라면 그 물은 썩게 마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흘려보내줄 수 있는 것, 또 열방을 품고 또 세워나가며 이 지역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 우리 안에 화평케 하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 목적입니다. 오늘 지금 안주하고 계셨다라면 주님, 제가 이제는 그 발걸음 옮기겠습니다. 주님 어떻게 사용하시든 제가 믿음으로 반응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순복음새소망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정을 붙잡아 주시고 또한 이 사회를 붙잡아 주셔서 기도하는 자 그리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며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